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. 본인들 감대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해왔던 거를 좀 밀어붙이셔서 운세를 이렇게 낚아채시면은 본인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은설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다음으로 또 호랑이띠 분들 한번 알아볼 건데요. 호랑이띠 분들의 2025년 운세 좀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의 뭐 성격이나 성향, 특징 같은 것들이 일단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호랑이띠분들 같은 경우는 좀 겁이 없어요.
음,
겁이 없어가지고 용맹하시죠. 용맹하시다 보니까 좀 시비수나 이런 게 좀 많으셨던 분들이 있어요.
네.
그러기 때문에 용맹하시고 진취적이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분들은 살아온 이 인생이 좀 어떤 분들이 많았나요, 선생님?
호랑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관운이 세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직으로 들어서신 분들 같은 경우에 좀 안정되신 분들이 많고, 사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금전적인 풍파를 겪으신 분들이 많고, 그리고 평범하게는 사시지는 못하시는 것 같아요.
네네. 음,
그러기 때문에 좀 호랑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 좀 이렇게 들쭉날쭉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다면은 이 호랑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좀 어떤 편인가요?
사람들이 많이 따르시고, 그리고 좀 본인도 좀 우두머리처럼 행동하시려는 성향이 좀 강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책임감 이런 게 좀 많으시고, 그리고 좀 밑에 본인을 따라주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아, 그래요.
네.
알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호랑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2025년 전에 2024년은 좀 어떤 편이었나요?
네. <clears throat> 24년 같은 경우는 좀 마음먹은 대로 되지가 않았다. 일반적인 회사를 다니시더라도 좀 마음이 떠 계시고, 그리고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금전적인 손해를 보셨고, 좀 손해를 많이 봤던 해였던 것 같아요.
네네. 자, 그러면 2025년 많이 기대하실 것 같은데요.
네. 네.
2025년의 운세는 좀 어떤 편인가요?
2025년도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이제 이 운세가 좋게 들어오시는데 본인들 감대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좀 주춤주춤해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, 좀 용맹하게 해왔던 거를 좀 밀어붙이셔서 운세를 이렇게 낚아채시면은 본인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음,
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났던 손해를 좀 메꿀 수 있을 만한 해이실 것 같고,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좀 꽤나 괜찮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연도이실 것 같습니다.
어, 좋네요.
호랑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운기가 좀 그래도 좋은 편인가 보네요, 선생님.
네, 올해 운기 굉장히 괜찮아요. 인덕도 괜찮고, 그리고 재물적인 부분도 괜찮고, 그리고 문서운도 괜찮게 들어왔어요.
네네. 그렇다면 이분들이 좋은 것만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래도 좀 조심해야 될 게 또 있을까요?
네. 조심해야 될 부분 같은 게 좀 관재, 시비수 이런 게 들어올 수 있는데, 이런 거는 좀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좀 더러워서 피한다 식으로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진다 생각하지 마시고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맞서 싸우려고 하시다 보면 좀 관재나 시비수에 엮일 수 있다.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그래도 대체적으로 좀 운기가 좋기 때문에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또 전체적인 거기 때문에 사람마다 좀 많이 편차가 있을 수 있겠죠, 선생님?
네. 네. 네, 사람마다 하는 일이 다르고 태어난 연도랑 시가 다르기 때문에 좀 그런 거는 연락을 주셔가지고 정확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죠.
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더 궁금하다 싶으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개인적으로 연락드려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
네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호랑이띠 분들에게 마지막 새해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호랑이띠 여러분들, 어떻게 보면은 살아오시는 동안 다사다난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올해서부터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을사년의 온기를 받으시고 본인들 감대로 밀어붙여 나가시다 보면은 좀 괜찮게 풀리실 것 같으니까 좀 여태까지는 좀 너무 주춤거리셨던 게 있는데 성격대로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좀 괜찮은 결과 있을 것 같으니까 머뭇거리지 마시고 주춤거리지 마시고 밀어붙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는데요, 선생님. 저희도 또 다음에도 다른 띠분들도 한번 좋은 영상 기대해 볼 테니까 저희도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.